헤라야, 혜성아. 많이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어. 우리 지금 터미타임 하고 있어요. 고개 들어 올리기, 상체 들어 올리기 연습. 요거 많이 하면 허리에 힘도 생기고 상체 힘도 생겨서 뒤집기도 잘하고 나중에 기기도 잘한대요. 에이구, 힘들지만 우리 조금만 연습하도록 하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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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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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화이팅! 화이팅!
우리 헤라 화이팅! 우리 혜성이 화이팅! 뭐 헤라 손 잘 잡아주세요.
슈퍼맨! 슈퍼맨! 우!
응, 그래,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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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오늘은 여기까지.